안 돼. <laughs> 놔, 놔. 찡찡. 아빠가 안 된댔죠? 아빠 음식은. <laughs>
이천십 년대 국내가 오십 점 털고 가겠습니다. 아, 오십이요, 오십. 오십이요. 오, 기록, 기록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?
안 돼. 찡찡아, 너 삼십 분 전에 간식 드셨거든요? 이건 아빠 간식이고요. 아니, 얘가 왜 치킨에는 이렇게 환장을 하지? 어? 그거 혼나갖고 맨날, 응? 치킨만 오면 안 된다는 거 알면서도 그러네? 이게 그게 좋아? 하지만 치킨은 안 됩니다. 어? 안 됩니다. 어? 이놈 새끼 내려와. 안 돼. 혼나요? 아빠한테 혼나요? 이제 그만. 안 돼, 안 돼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